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물결치는 조명 속 한 남자가 천천히 무대에 올랐다. 객석의 숨소리조차 멈춘 순간 피아노 앞에 앉은 그는 아무런 말 없이 첫음을 눌렀다. 맑고 서정적인 멜로디가 공연장을 가득 채우며 관객들의 눈빛은 단숨에 그에게 집중되었다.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올라운더 이찬원이었다. 이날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지닌 예술적 스펙트럼이 어디까지 뻗어 있는지, 그리고 그 천재성이 어느 수준에 도달했는지를 눈으로 확인하는 자리였다. 피아노 연주에서 시작된 그의 무대는 곧 노래로 이어졌고, 이어지는 외국어 프레젠테이션까지. 단 10분 남짓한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선 세 가지 재능이 폭발적으로 드러났다. 이찬원은 그동안 트로트 가수라는 이름으로 대중에게 알려져 왔지만 이날 무대에서 그는 그러한 한계를 완벽히 부숴버렸다. 클래식 피아노와 팝 감성의 접점을 절묘하게 활용한 연주로 시작한 그는 곧 자신의 대표곡 중 하나를 라이브로 선보이며 노래 실력을 과시했다. 특히 고음이 이어지는 후반부에선 관객석 곳곳에서 감탄의 탄성이 터져나왔다. 그의 천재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노래가 끝나자 그는 자연스럽게 일본어로 인사를 건넸고 이어지는 프랑스어와 영어 멘트는 관객들을 또 한 번 놀라게 만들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이찬원은 음악, 언어, 감성, 테크닉을 모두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올라운더의 진면목을 선보인 것이다. MC 김성주조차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고 말하며 말문을 잇지 못할 정도였다. 그는 이 무대는 그저 음악이 아니라 한 명의 예술가가 만들어낸 종합예술 그 자체였다. 고 찬사를 보냈다. 어떻게 이찬원은 이처럼 다방면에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게 되었을까? 그 비밀은 그의 성장 과정에 있다. 어린 시절부터 클래식 피아노에 흥미를 느낀 그는 유학 경험 없이 독학으로 수준급의 실력을 쌓았다. 동시에 언어에도 흥미가 많아 하루에 15분씩 외국어를 습관처럼 학습하며 꾸준히 실력을 쌓아왔다고 한다. 그렇다면 그의 진정한 강점은 무엇일까? 단순한 재능이 아니다.
바로 노력하는 천재라는 점이다. 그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마다 이 일을 채우기 위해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고 그 과정에서 다양한 분야를 넘나드는 유연성과 창의력을 얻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쇼가 아니었다. 그것은 관객들에게 이 사람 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진 도전장이었다. 피아노 한 대와 목소리 하나로 시작된 무대가 결국은 사람들의 감정을 뒤흔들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예술로 확장되었기 때문이다. 한편 이날 무대를 접한 시청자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 이건 그냥 공연이 아니야. 예술 그 자체였다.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의 깊이가 느껴졌다. 이제는 트로트를 넘어서 글로벌 아티스트가 되어도 손색이 없다. 는 반응들이 온라인에 줄을 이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지게 된다. 이찬원이 보여준 이 멀티 재능은 단순한 깜짝 쇼였을까? 아니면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일까? 트로트는 오래도록 정통이라는 틀에 갇혀 있었다. 그러나 이찬원은 그 틀을 음악, 언어, 무대 구성력으로 깨뜨렸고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의 무대는 오히려 우리에게 도전장을 던지는 듯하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편견으로 제한하고 있었을까? 우리는 음악을, 그리고 한 명의 아티스트를 얼마나 얕게 보았던 것일까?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예술적 각성이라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다. 노래, 연주, 외국어까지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무대 전체를 장악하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 가수라는 직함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개척자의 모습에 가까웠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단지 기교의 영역을 넘어서 진심과 철저한 준비의 산물로 보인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가 보여준 언어 구사력이다. 많은 가수들이 외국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통역이나 짧은 멘트를 준비하지만 이찬원은 완벽한 발음과 유려한 어조로 영어, 일본어, 프랑스어를 구사했다. 이것은 단지 팬서비스 차원의 접근이 아니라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스스로 증명해 보인 것이다. 과연 그는 어떤 계기로 언어에 흥미를 느끼고 이토록 열정적으로 학습해왔을까? 하루 15분이라는 루틴이 만들어낸 결과라면 우리도 삶의 방식 자체를 다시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 또한 이찬원의 무대에서 피아노 연주는 단순한 반주가 아니었다. 클래식과 팝의 접점을 활용한 그의 연주는 감정을 이끌어내는 동시에 스토리텔링의 중요한 축이었다. 악보가 아닌 감정으로 연주한다는 인상을 받았다는 관객의 말처럼 그는 청중과의 공감을 최우선으로 삼는 뮤지션이다.
무대 위에서 그가 연주하는 손끝 하나, 노래의 숨 한 번조차도 허투루 흘러가지 않는 진정성이 있었다. 그렇다면 이찬원은 왜 이런 무대를 기획했을까? 단순히 팬들에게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함일까? 아니면 지금까지 쌓아온 자신의 이미지의 한계를 느껴 새로운 도약을 꿈꿨기 때문일까? 이는 결국 이찬원이라는 예술가의 철학과 직결되는 질문이다. MC 김성주의 극찬도 인상 깊다. 단순한 멘트가 아닌 무대를 보고 감정적으로 몰입한 듯한 반응이었다. 이는 단지 프로 MC의 덕담이 아니라 무대를 접한 전문가로서의 진심 어린 찬사로 보인다. 연예계에서 수많은 무대를 지켜본 그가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고 말할 정도라면 이 무대의 임팩트는 분명 보통 수준이 아니었을 것이다. 이찬원의 등장은 단순한 가수의 부상 그 이상이다. 그는 트로트라는 한정된 틀에서 벗어나 음악 전반, 나아가 퍼포먼스, 언어, 감성 표현 등 다방면에서 확장 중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한국 트로트는 이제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중심에 설 인물이 과연 이찬원이 될 수 있을까? 이건 공연이 아니라 예술입니다. 눈물이 나올 정도로 감동적이었어요. 서울 콘서트 현장 관객 박빈원, 빈원, 여 42세. 이찬원의 무대를 본 순간 피아노 선율이 가슴 깊숙이 스며들었고 외국어 인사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의 전율을 느꼈다는 소감이다. 특히 노래와 연주, 언어까지 가능한 가수는 처음 본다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런 올라운더는 한국 대중가요계에서도 손에 꼽힐 겁니다. 무대의 완성도가 상상을 초월해요. 음악평론가 김재엽, 김평론가는 이찬원의 무대를 월트레이어 아트 퍼포먼스로 칭하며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 갇히지 않고 음악 전반의 확장을 빼앗는 모습이 인상 깊었다. 고평가했다. 특히 언어 구사력과 감정 전달 능력을 동시에 겸비한 점에서 차세대 K트로트 글로벌 아이콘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냥 피아노 잘 치는 줄 알았는데 가사 해석부터 외국어까지 전부 직접 준비한 거였다니 진짜 천재 맞네요. 유튜브 실시간 댓글 중 방송 직후 올라온 무대 영상에는 역대급 라이브였다. 이찬원에게 이런 면이 있는 줄 몰랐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특히 외국 팬들로부터도 노래뿐만 아니라 언어까지 감동적이었다는 다국어 댓글이 눈에 띄었다. 이런 퍼포먼스라면 일본이나 유럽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겁니다. 표현력과 테크닉이 모두 준비되어 있어요.
일본 트로트 잡지 앵커뷰 편집장 야마다 료스케는 이찬원의 무대를 본 뒤 한국에 이런 올라운더가 있었다니 놀랍다며 향후 일본 콘서트 초청 의사를 내비쳤다. 그는 특히 이찬원의 일본어 발음과 어휘력이 현지 가수 수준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찬원의 존재 자체가 K트로트의 재정의를 이끌고 있다. 대중문화학자 이소정 교수. 이 교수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성에만 의존할 경우 쇠퇴할 수밖에 없지만 이찬원처럼 새롭게 해석하고 융합하는 인물이 있다면 지속적인 발전이 가능하다고 분석했다. 그는 이찬원을 진짜 혁신형 아티스트로 정의하며 대중음악 역사에서 반드시 기억될 무대였다고 평가했다. 아이돌만 글로벌로 가는 게 아니에요. 이찬원을 보면 트로트도 충분히 세계 시장에 어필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SNS 트렌드 분석가 정다연. 정 분석가는 이찬원의 무대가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며 트위터, 인스타그램, 유튜브 댓글 등에서 외국 팬들의 반응이 아주 뜨겁다. 이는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라 무대를 즐기는 태도와 다중언어 구사력이 감동을 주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다. 이 무대를 본 대중과 전문가들의 반응 역시 뜨겁다. 이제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아티스트다. 이찬원을 처음부터 너무 얕봤다. 이 무대를 보고 나니 K트로트가 왜 세계로 나아가야 하는지 알겠다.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쯤 되면 한 가지 물음을 던지고 싶다. 우리는 그를 얼마나 제대로 보고 있었을까? 진짜 이찬원의 시작은 이제 막 열린 것일지도 모른다. 당신은 과연 이 무대에서 무엇을 느꼈는가? 지금 이 순간 가장 뜨거운 논의가 필요한 인물. 그는 바로 이찬원이다. 결국 이찬원의 이날 무대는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하나의 혁신이었다. 기존 틀을 벗어나 새롭게 도전하고 스스로의 영역을 넓히며 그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시대가 진정으로 원하는 예술가의 모습이 아닐까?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